바른 길이 빠른 길이다!
바른 길이 빠른 길이다.
화이팅! 합격할 수 있어요.
있어요.
<laughs> 합격할 수 있어요.
합격할 수 있어요. 제가 보기에 너무 디테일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공무원 시험이 이런 식으로 아까 2018년 문제 많이 봤지만 그래서 우리 학생이 어려웠다라고 얘기하는 거.
아, 진짜 정말 헬이네요.
예.
여러분 정말 헬급이었습니다.
헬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학생들을 되게 힘들게 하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처음에 우리 선생님께서 야, 수능과 공무원 한국사 이렇게 달라.
네. 네.
공무원 한국사는 일단 문제가 굉장히 지엽적이야.
디테일한 거 봐야 돼.
보고 또 보고 해도 정말 모르는 지문 나오면 멘붕 간다.
네.
어떤 건지 보여주겠다 하셨는데 야, 피부로 느껴져요.
그러니까 제가 답답한 게 뭐냐면은 사실 솔직히 이거예요. 아니 공무원 한국사 자체가 물론 올해처럼 이제 문제가 쉽게 나올 수도 있어요. 올해 좀 쉽게 나왔는데 이게 또 아까 앞에서 제가 얘기한 것처럼 문제 난이도 자체가 이렇게 쉽다 어렵다라고 단정 지을 수 없는데 내년에 여러분은 보는 시험이 문제가 쉬울지 어려울지 어떻게 알아요?
아, 그러게 말입니다. 그거라도 좀 알면.
그렇죠. 좀 알면 좋은데 그 흐름 자체가 없거든요. 우리 모의고사도 없잖아요. 뭐 6월, 9월 모의고사도 없고 어떻게 나올 거다 이것도 없는데 또 어떤 문제 들어가는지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지는 이런 문제를 여러분들 그냥 피상적으로 이거 한번 우리 인생 걸고 공부하는 건데 그래서 대강 그냥 가갖고 어떻게 하면 시험이나 봐봐야지.
맞습니다. <laughs>
무슨 올림픽 정신, 참가 의의를 갖고 너 이건 될 수가 없는 거죠.
맞습니다. No. No.
그래서 제가 그런 의미에서 안타까운 게 우리 문제가 굉장히 지엽적으로 나올 때가 많은데 공부는 지엽적이고 안 하려고 하면은 과연 이게 합격할 수 있을까? 이게 수험생한테 제일 안타까운 점 중에 하나예요, 사실은.
그렇습니다. 그럼 이쯤에서 우리 수험생님 여러분들도 진짜 궁금할 것 같아요. 저도 너무 궁금한데, 아니 도대체 이렇게 어려운 한국사.
네네네. 네.
아까도 뭐 잘할 수 있는 방법 살짝 말씀해 주셨지만 좀 더 자세히, 야 진짜 이렇게 공부하면은 너희들 할 수 있어.
네네.
너도 할 수 있어. 이런 방법, 그렇지.
너도 할 수 있어.
너도 할 수, 아, 같이 하죠.
야, 너도? 예.
그래. 너도 할 수 있어.
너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요런 방법 선생님.
할 수 있어.
깨! 그런 것도 좀 이렇게 팍팍 이제 좀 뭔가 전략과 비법이 좀 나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비법, 전략.
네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공무원 한국사의 편견과 오해라고 하는 자, 이 파트. 제가 연장선상에서 얘기하는 건데, 빠르고 쉽게 공부할 수 있다.
네. 과연
OX.
X!
왜 X?
우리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바른 것이 빠른 길이다.
그래서 O. <laughs>
이건 패러다임의 전환? 그렇군요. 가능하군요.
가능하죠.
야, 신영 선생님이라면 역시 가능해.
예.
우리 JC 1000번님이 비법은 역시 <laughs> 신영식.
<laughs>
와, 정말 궁금하네요. 그게 가능해요? 그렇게 많은데?
제가 얘기했잖아요. 여러분들은 커리의 늪에 빠지지만 않으면 돼요.
커리의 늪에 빠지지 말아라.
예. 이게 정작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 공부를 하고 시험을 봐서 고득점을 받는 게 이제 목적인데 자꾸만 커리의 늪에 빠지다 보니까 난 이 커리를 타야 되고 저 커리를 타야 되고 저걸 타야 되고 다 타야 된다.
오.
다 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사실은. 몰라, 이거 학원의 이해관계랑 반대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는데 그냥 얘기도 되나요?
아니에요. 그냥 말씀하시죠. 네네네.
그러니까 학원에서는 일단 더욱더 많은 커리를 이렇게 타기를 바랄 수도 있어요.
허심탄회.
사실 어떻게 보면.
그럴 수 있죠.
그렇지 않겠어요?
그럼요.
근데 사실 커리의 늪이라는 게 제가 왜 얘기하냐면 여러분들이 정작 내 실력을 키우는 나한테 필요한, 자 이거 정말 단기가 이거는 해야 돼, 이것만 하면 돼, 이런 게 아니라 나는 이것 하고 이것 하고 이 다음에 이것 하고 이것 하고 해야 돼.
음, 어,
사실은 강사들과 다른 소위 얘기하는 그냥 이렇게 여러 강좌를 뭐 이렇게 깔아놓은 사람들의 늪에 좀 빠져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음. 아, 그렇구나.
사실은.
결국 공부라는 건 나에게 맞는 것을 해야 되는 거.
오히려 반대로 보니까 뭐냐면은 이렇게 얇은 책을 보고 내가 이제 이걸 먼저 정리하고 거기 살을 붙여 나가겠다면서 시간은 더 늘어나는 거예요, 사실은.
음, 아, 그렇구나.
예, 그게 아니라 해야 될 건 어차피 해야 합격을 합니다. 할 거 안 하고 합격할 수는 없어요.
음,
제가 아까 단적으로 얘기했잖아요. 가장 빠른 방법.
야,
기본서. 두 번째 뭐냐면 기출. 같이 돌려라 얘기했잖아요. 같이 돌리면 2달 만에 다 끝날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오, 기본서와 기출은 여러분 병행해야 합니다.
간단하죠. 네네.
이거 끝나고 커리대로 이거 다음에 이거 해야지, 이거 해야지가 아니라 병행.
무조건 우리는 끝나고 뭐 기출하고 뭐 합격 마무리하고 뭐 하고, 이거는 사실은 자기가 스스로가 커리를 못 짜는 사람들한테 제가 말씀드리지만, 물론 다 하면 좋겠죠.
음.
근데 여러분들이 그게 시간이 더 많이 걸리기 때문에.
아, 맞습니다.
네네.
많은 지금 질문도 올려주고 계신데 커리를 다 안 들으면 왠지 불안하다. 이걸 강의를 다 들어야만 하는가?
네네.
그래야만 할까? 그런 불안감이 좀 있는데.
여러분의 아까 우리 학생 글 올린 거 맞아요. 최대의 적은 그 불안감입니다.
음.
이게 합격하는 거는 제가 얘기했잖아요. 본질은 다른 데로 가버리고 본질은 그냥 합격이에요. 사실은.
그렇죠.
공부해서 내 실력 키워갖고 합격하는 거 어떻게 하면 최대한 빨리 합격할 수 있느냐.
음.
할 거를 최대한 빨리 축약해서 보면 돼요.
아.